안녕하세요, 샤튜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어, 유학을 다루는 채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바뀐 유학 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특히 내년 구월달 미국 대학교에 입학을 희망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일 수 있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일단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나라 경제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경제가 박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돈이 없잖아요. 돈이 없는데 특히 더욱더 박살나고 있는 파트가 어디냐? 이 유학시장이죠. 근데 이 유학시장 중에서도 미국 교육 쪽은 지금 굉장히 적자가 심하다고 합니다. 일단 준비한 자료에 의하면 어, 미국 국제교육자협회 엔에이에프에스에이에 따르면 이미 십억 달러의 손실이 났고요. 십억 달러면 일조 이천억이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삼십억 달러의 삼조 육천억 원의 손실이 예상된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미국 교육 쪽이 특히 올해 연말까지는 사십오억 달러, 한화로는 오조 오천억 원의 손실이 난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코로나가 위험하잖아요. 그러니까 유학생들이 미국으로 가는 빈도수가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뭐 어학연수는 당연히 못 가겠죠. 대학교는 가긴 가야 되는데 못 가니까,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뭐 기숙사라든지 아니면은 유학생들이 현재 쓰는 돈 이런 것들로 경제가 좀 많이 굴러가는데 그런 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미국 대학교 측에서는 돈이 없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특히 뭐 일리노이 대학교 아니면 미시간 대학교 이런 대학교만 하더라도 내국인들한테는 일 년에 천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 그러니까 그 비용을 받는데 저희 같은 외국인 학생들한테는 가격을 세 배에서 네 배를 올려서 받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저희 같은 인터내셔널 학생 같은 경우는 호구죠. 공. 미국 교육의 큰 이바지가 되는 그런 호구인데 이런 호구들이 안 오니까 미국 대학교 입장에서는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죠. 왜? 와야 되는 예상 수익이 있는데 그 수익이 안 오기 시작하니까. 특히 올해 구월달 같은 경우 원래 제 학생들 중에서도 뭐 일리노이 공대, 뭐 조지타운, 뉴욕 대학교 이런 식으로 명문대 합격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그런 명문대학교 입학한 학생들이 대부분 입학을 연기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원래는 올해 구월달에 입학을 해야 되는데 코로나도 있고 경제도 안 좋고 환율도 높으니까 다 입학을 연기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입학을 안 하거나 아니면 연기를 하거나 아니면 유학 자체를 포기하다 보니까 미국 대학교에서는 어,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되지? 외국인이 와야 되는데 이런 입장인 거죠. 그래서 많은 미국 대학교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아, 올해 코로나도 있고 안 좋으니까 에스에이티 내지 마. 이렇게 에스에이티를 원래는 없으면 지원 자체가 불가능한데 이렇게 에스에이티와 같은 미국 수능 시험을 optional, 한마디로 있으면 내고 없어도 안 내도 돼 라는 식으로 정책을 바꿨어요. 거의 대부분의 대학교들이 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 원래는 우리나라에서 내신 등급이 아무리 좋아도 에스에이티 없으면 대학교에 지원 못했잖아요. 올해는 다릅니다. 만약에 올해는 본인 내신 등급이 나쁘지 않아. 그런데 에스에이티가 없어? 그렇다면은 여러분들도 미국 명문대학교에 지원할 수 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한국 대학교를 지원하면서 미국 대학교도 같이 지원해도 뭐 전혀 상관없어요. 실제로 그렇게 하는 학생들이 많고요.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 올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실제로 내가 지원할 수 없는 대학교에 내가 지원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어, 에스에이티 점수가 없는 학생들이 많이 지원을 하다 보니까 자기소개서라든지 아니면 내가 여태까지 해왔던 활동 같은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어, 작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미국 대학교에 지원하는 학생 자체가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합격률이 좀 더 오르지 않을까, 올해는 조심스럽게 예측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어쨌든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또 꽤 괴로운 상황일 거예요. 그런데 입시, 미국 대학교 입시에 관해서는 어떻게 보면 좋은 쪽으로 작용하지 않나, 어떻게 보면 좀 더 긍정적으로 내가 지원할 수 있는 대학교가 좀 더 높은 대학교도 지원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으니까 좀 더 좋게 변하지 않았나, 좀 더 좋은 확률로 적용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미국 대학교에 지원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합격률도 좀 더 올라갈 것 같으니까 혹시라도 미국 대학교에 관심 있으신 분이 있다면 어, 이 영상을 꼭 보시고 미국 대학교에 지원하는 거 한 번쯤 고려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어, 저희는 유학을 다루는 채널로서 어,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가 오는데 어, 거기에 한 분 한 분 저희가 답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앞으로도 유학 관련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저희 이메일 주소나 아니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샤튜브 션이었습니다.